관계사는 이 성분에 들어갈까 안 들어갈까?
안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들어가요.
안 들어갑니다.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정답. 왜냐면 이 관계사가 뭐냐면 우리가 거품구 또는 수식어구 이렇게 말해. 근데 여기서 중요해지는 게 이 수식어구에 들어가는 애들이 매우 중요한데 그 수식어구를 잠깐 얘기해볼게. 수식어구는 네 가지가 있다. 네 가지가 있는데 수식어구는 잘 봐. 얘는 사람으로 말하면 뼈야, 뼈, 뼈, 뼈. 얘가 중요하지, 뼈. 골, 골, 골조니까. 맞지?
네.
건물로 말하면 골조 아니야. 근데 이게 제일 중요한데 여기에 해당이 된다고 안 된다고 저게?
안 들어요.
안 돼. 해당이 안 되면 얘는 거품구 수식어구야. 수식어구는 앞으로 이제 만나면 이렇게 가로로 묶는 거야. 오케이? 예를 들어서 주어 이렇게 있잖아. 머리 대가리잖아. 그치? 사람 대가리 아니야?
네.
맞지? <laughs> 그리고 어, 뭐 못 끄겠다. 미안해. 얘가 허리야, 허리.
네.
허리가, 허리에 해당하는 애가 누굴 거야? 주어면 얘가?
동사.
동사,
오, 그래, 맞아. 이게 허리를 찾는 게 중요하긴 하거든? 그 다음에 다리랑 이런 발 같은 건 뭘까? 목적어랑 뭐 보어야.
보.
그렇게 생각하면 좀 좋은데, 머리, 허리, 뭐 다리, 발 이렇게 되는 것 중에 관계사는 뭐와 같은 거면 살이야, 살. 오케이? 이해가? 살, 어, 붙어있는 살이야.
붙어 있는 거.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왜, 아, 이거 좀 잔인한 얘기네. 만약에 우리가 이게 통닭이라고 그러면, 닭이라고 그러면은 우리는 살을 발라먹고 뼈를 남기잖냐.
네.
그런 걸 해야 돼. 지금 다시, 우리 독해를 잘하려면, 독해를 잘하려면 이 뼈하고 살을 잘 가를 수 있어야 되거든? 어떤 건 뼈고 어떤 건 살이라고? 다시 한번. 뼈는,
저는 주어,
연는 그
어,
동사,
성분,
어, 그렇지.
목적어, 보어.
목적어, 보어. 그런 성분인 거야. 살은 뭐라고?
관계사.
관계사, 수식어구,
수식어구. 수식어구인데 수식어구 중에 네 개를 얘기해 줄게. 관계사, 그 다음에 분사가 중요하다고 했지?
관계된, 아, 분사,
어, 얘가 훨씬 더 중요해. 왜냐면 내가 영어는 뭐가 과언이 아니냐면 효율성으로 만들어져서 또 과언이 아니야, 문법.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짧으면 좋고 반복한 말 피하면 좋아. 그게 영어의 효율성 때문에 다 만들어진 거거든?
네.
거기서 효율이 얘가 제일 쩔어. 그 다음에 얘가 좀 쩔어.
네.
그 다음에 전치사,
접속사.
어, <laughs> 어, 시선 좋았어. 전치사와 부사야. 어, 지금 얘네들을 보면은, 얘네들을 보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수식어구는 어떻게 한다? 앞으로 나랑 배울 때 가로로 이렇게 묶는다.
바로.
어, 가로로 묶고 뼈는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돼, 이런 식으로. 알겠지?
네.
뭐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주면 되는데, 그럼 뼈와 수식어구가 대충 이런 거는 알았어. 그 중에 관계사가 그래서 이 우리가 머리, 동사, 목적어, 보어 할 때 이 관계사는 이렇게 가로로 묶는 거라고.
알겠지?
네.
어, 그래요. 분사도 마찬가지야. 그러면은 관계사는 총 여덟 개 내지 아홉 개까지 나올 수가 있는데 관계사 중에 이 안에 속해 있는 게 뭐냐면 관계 많이 들어봤을까?
대명사,
대명사. 확실하게 알아야 돼. 나는 이게 뭔가 이렇게 불분명한 거 없어. 확실하게 말을 해주는 거지. 뭐 대충 뭉뚱그려 말하는 건 전혀 없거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관계
부사,
부사,
부사야. 이걸 통칭해서 뭐라고 한다고?
관계사,
관계사,
관계사 안에 이게 두 개가 있는 거야. 이해가지?
음,
그러면은 너네 이걸 얘기할 수 있어야 돼. 그동안 배웠다면 관계가 의미하는 게 뭐니?
그 앞문장,
뒷문장을 연결해 준 건데.
선행사, 아, 접속사,
연결해 주는 거. 그걸 뭐라고? 그렇지. 좋아. 접속사. 이렇게 말이 확실하게 나와야 돼. 자, 그 다음에 대명사는 말 그대로?
대명사,
대명,
그렇지. 그럼 몇 가지 역할을 하니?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역할을 하는 게 뭐다?
관계 대명사,
관계대명사,
좋아. 그러면 이제 머리가 좀 들어가면 관계 부사에서 관계가 뭘까? 다시 한번.
접속사,
그렇지. 그러면 나머지는 뭐야? 얘는?
부사,
그렇지. 그럼 몇 가지 역할을 해?
두 가지,
그럼 잘 봐. 내가 영어는 짧으면 좋다고 했지, 아까.
네,
그럼 내가 보여줄게. 관계 대명사에서 얘가 두 가지 역할을 한다며.
네,
그래, 문장이 두 개가 있지, 예를 들어서. 잘 봐. 이거 한 문장. 오케이?
네,
네,
어. 우리는, 자, 이렇게 해볼게. 그럼 여기서 공통되는 말이 어떤 거야?
네. It이랑 a house,
오, 그래. 우리 눈치가 좋네. 이것은 하우스다. 우리는 거기에 산다. 맞지?
네,
그건 알겠지, 이렇게. 근데 얘가 주어 자리니, 목적어 자리니, 어떤 자리니? 이든?
it은
대명,
대명사. 그래, 이게 대명사긴 한데. 그 주어 자리야, 목적어 자리야, 보어 자리야, 뭐, 무슨 자리야?
보어,
보어. 어, 이거 뭐야? 이거?
전치사, 명, 명사인가?
전치사지. 전치사는 뒤에 명사를 쓴다고 했지.
네.
근데 이 말이 나 이거 이해하는데 나 그, 그 뭐지? 그 해설지로 공부를 한 거거든?
음,
독학으로. 그래서 전치사의 목적어란 말을 십 년간 이해 못했어. 아유, 멍청이 같은데 이렇게 말하자고. 전치사의 목적어란 말이 뭐냐면 전치사 뒤에 목적어는 품사가 내가 뭐밖에 안 된다 했지? 기억해봐. 첫 시간에 성분하고 팔품사 하면서 얘들아 어, 맞아.
명사,
명사야. 목적어는 무조건 명사야. 주어랑 목적어는 무조건 명사, 품사 한 개밖에 안 돼.
네.
주의야. 이게 바뀌는 게 일도.
주어랑, 네. 목적어가.
명사밖에 안 돼. 품사가. 오케이? 여덟 개 품사 중에 명사나 대명사 이런 거밖에 안 된다고.
네.
여기까지 이해 같이 잘 따라와야 돼. 지금 잘 따라 중요한 파트야.
네.
그러면은 지금 여기는 무슨 자리가 되니?
명사.
명사.
아, 명사는 품사고, 어,
아니, 목적어.
목적어.
목적어. 목적어.
목적어, 그치. 목적어 자리, 역할을 하는 게, 그치? 목적어지, 맞아?
네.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겹치는 거지.
네.
네.
근데 원래, 원래 문장과 문장을 연결할 때 뭘 쓴다고? 문장과 문장을 연결.
접속사.
그렇지, 접속사. 그러면 풀로 붙여줘 볼게.
네.
And. 이것은 집이다. 그리고 우리는 거기에 산다. 오케이?
네.
네.
그러면은 지금 관계대명사가 다시 한번 무슨 역할을 한다고?
대명사.
접속사의 대명사 역할을 두 가지를 같이 하는 거지.
대명. 네.
네.
그러면 지금 접속사가 여기서 어떤 거야?
And.
And, and.
and, 그렇지. 그럼 얘를 지워볼게. 그리고 대명사 지워보자. 대명사.
대명사.
이.
It.
어, it이지. 그럼 얘를 지워볼게. 그러면 두 개가 몇 개로 바뀌는 거야?
관계.
<laughs> 한 개로 바뀌는 거야. 그럼 우리 규칙을 정해야 되지. 그치? 그럼 규칙을 적었을 때 얘는 지금 목적어 자리라며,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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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얘 사물이니 사람이니?
사물.
삼.
사물이지.
네, 삼.
사물이면서 혹시 기억, 혹시 알까 모르겠는데, 오, 그렇지.
위치.
사물이면서 목적어 자리일 때 뭐 쓴다?
위치.
위치.
which를 써. 그럼 두 개를 없애고 뭘로 바꾸는 거니?
위치.
어, which로 바꾸는 거지.
위.
이,
이해가?
네.
어. 그러면 두 개보다 어때? 효율이
원.
좋아요.
좋아졌어. 그래서 내 효율이 좋다고 했잖아. 그쵸?
네.
그래서 쓰는 거야. 효율성이나 두, 어, 뭐, 두 개 중 하나를 쓰면 좋고 반복한 말 다른 말로 바꾸면 좋아하는 게 영어거든? 특성이.
네.
그럼 이걸 바꿨지?
네.
그러면 문장을 다시 써볼게. 그러면 이 문장은 여기 있으니까 정리해봐. 그럼 어떻게 되니? 한 문장으로 바꿔봐.
This
This is
아,
is it.
This is a
This is a house
하우스, 위치,
house
which
which
이,
그다음에 we live in.
we live.
그렇지, 맞아. 맞니? 이렇게?
네.
그렇게 해서 지금 which를 쓴 거지. 얘가 다시 한번 누구라고?
네. N이랑, 아, 접속,
얘가?
관계대명사.
그렇지. 관계 대명사야. 이해가?
네.
네.
근데 내가 아까 관계 대명사는 품사, 그럼 관계사, 품사 정확하게 하나 나오거든.
접,
어, 품사가 뭘까?
명사,
명사는 너무나 성분으로 가기가 좋아. 주어나 목적어로 가기가. 말고 꾸미는 역할 한 거 아니니? 이만큼이? 봐봐, 우리가 살고 있는 집.
네. 목적격 관계.
어, 아니, 얘를, 관계사 얘 전체적으로 얘를, 품사를 정하는 게 있거든.
아, 절.
뭐, 집,
내가 지금 어떻게 해석하는지 잘 봐봐.
아닌가?
우리가 살고 있는 집, 있는
집.
집, 집.
집, 있는, 어, 형용사.
형용사, 집.
아,
리을이나 니은일 때는 무슨 절이라고?
형용사,
형용사 절이야.
형용사절.
절이라는 건 주어 동사까지만 있으면 절이야. 오케이?
네.
네.
다시 정할게. 관계사는 품사가 뭐라고?
형용사,
어, 형용사야.
형용사절.
이렇게 정확하게 나와야 돼. 형용사야. 그러면 형용사 중에 제가 성분으로 가는, 보어 자리 가는 성분이 아니라 수식을 하는, 내가 그 연예인은 명사라고 그랬지.
네.
어, 연예인을 빛내기 주, 빛내주는 애가 누구였어? 빛내주는 사람, 어, 스케줄 관리해주는 사람 누구야?
음, 형용사,
매니저지, 매니저.
형용사.
맞아?
네, 네,
어,
마치 매니저가 얘를 빛내주는 거죠. 그치, 맞지?
네,
네.
얘를 위해서, 연예인을 위해서 매니저가, 아, 이런 말하기 좀 미안한데, 매니저인데. 약간 태어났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얘는 얘를 빛내주기 위해 있는 애잖아, 그치?
네,
그럼 얘는 수식인 거야, 이렇게.
네,
물론 형용사가 보어 자리 성분으로 가는 경우도 있어. 그러나 지금의 이거는 수식으로 가는 형용사, 그냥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것뿐이야. 이해가?
네,
그 역할이 지금 관계사가 하고 있다고. 특히나 거기서 지금 우리 배운 관계 대명사가 말이야. 이해 가니?
네,
네, 다시 정리할게. 그러면 잡아. 여기가 지금 이 품사 뭐냐, 하우스가.
명사,
명사.
명사지? 봐봐. 얘를 말하기를 먼저 나왔어. 먼저 선자. 자, 여기 잘 봐야 돼.
선행사.
행할 행자, 그렇지. 말, 자.
사.
얘를 말하기를 뭐라고?
선행사,
선행사.
선행사. 선행사나 품사가 딱 정해져 있는 거야. 무슨 품사밖에 안 돼?
명사,
명사.
명사. 다시 뭐라고?
명사.
명사,
선행사는 먼저 선자.
네.
네,
행할 행자, 말사자. 먼저 나와서 하고 있는 말이야. 오케이?
네.
음,
다시 관계사를 보면 이제 어떻게 한다고?
어, 네,
문구라고. 어, 문구라고. 왜? 품사 뭐라고? 뭐라서?
형용사,
형용사라서.
형용사.
뭐 하기 때문에? 수식하기 때문에.
수식, 앞에 있는
누구를? 앞에 있는
앞에
선행,
명사를.
있는 형용사로.
어, 명사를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괄호로 묶을 수 있어야 된다고. 얘는 뼈야, 살이야?
발,
관계사는 살이야.
아,
어, 살이야. 이해 가니?
네,
네.
뼈는 누가 대명인 거야?
명사,
어, 명사인 선행사야.
명사.
이해 가지, 여기까지.
음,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가 관계대명사라는 건데, 만약에, 봐봐. and 하고, and 하고 말이야. 어, 이거는 and 하고, 이렇게 했다고 해볼게. 그러면 지금 이 자리가 무슨 자리니?
A house.
뭔 자리? 주어 자리? 뭐 동사 자리?
주어.
주어 자리.
주어 자리지.
네.
그치? 그러면서 얘는 사물이니? 사람이니?
사물.
사물이지.
사물, 네, 사물.
네.
다시 얘는 사물이지.
네.
네.
사물이면서 주어면 우리 뭐 써? 관계대명사?
Which,
Which,
어, 똑같아, which야. 그럼 얘 두 개를 없애서 뭘로 바꾼다고?
which,
which,
which로 바꾸는 거야. 그럼 얘 지운 거 빼고 나머지를 써보면 어떻게 돼?
This
This
is a
is a
is
house which
house which is beautiful.
a 어, 지혜가 열심히 하는데?
아니, 전 이미 머릿속에 있어요.
<laughs> 아, 그래요. 네. 그렇게 이해할게요. 자, 이렇게 됐니? 그럼 봐봐.
네.
그럼 내가 관계사를 보면, 물론, 이거 조심해라. 이거 관계사만 있는 게 아니야.
셋.
아, 이거 그 의문사를 했을 때는 뭐가 되니?
분사구문.
아니, 의문사.
네. 의문사.
의문사라 해석할 때는 어느 또는 어느 것 아니야?
네.
네.
맞지? 의문사도 있어. 조심해. 그때는 관계사가 아니라 성분이 될 수 있어. 명사 성분.
네.
알겠지?
네.
그때는 의문사가 해석이 되는데 관계사는 해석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안 돼요.
어, 해석이 안 돼. 그게 특징이야. 다시. 해석이 되면 뭐라고?
의문사,
의문사.
의문사.
해석이 안 되면 뭐라고? 관계사.
관계사.
의문사.
나 지금 확실하게 정해졌다. 나 이게 약간 어물쩡한 거 없어.
네.
다시 관계사 해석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한다. 안 한다. 의문사 해석한다?
한다.
한다.
해석한다. 그러면 내가 이게 관계사라는 거 판별이 됐어?
네.
네.
여기서? 그러면 내가 어떻게 알았어? 관계사는 어, 가로 묶으라 했지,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누구를 꾸민다고?
앞에 있는
형용사.
어.
형용사.
그래서 얘, 얘 여기까지만 해석해도 될 수도 있어.
A house.
이것은 집이다, 끝이야. 근데 그 집을 조금 더 꾸미는 거야. 어떻게? 아름다운 집이다, 이렇게.
지.
이건 집인데 아름다운 집이다. 지금 뭘 가르쳐주고 있냐면, 독해 속에서는 얘를 어떻게 해석해야 돼? 뭐뭐 하는 명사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야 되고,
네.
네.
만약에 이게 문법 문제라면 여기가 which가 들어갈지, whose가 들어갈지, what이 들어갈지, that이 들어갈지, 그러면은, 아, that은 빡세가 되니까. 뭐 예를 들어 이렇게 나오면은 니네가 어? what? 아니네. whose? 뭐 이거는 소유격 관대니까 아니네. 이렇게 해야 된다고 나중에. 그 방법은 더 정확하게 가르쳐줄게. 알았지?
네.
네.
어, 이해가지?
네.
문법이면 문법 문제 맞추고 만약에 독해라면 뭐뭐 하는 명사라고 해주시라고요.
네.